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요. 제가 허리를 좀 다쳤어요. 허리를 다쳐서 지금 며칠 동안 이제 고생을 하고 있고, 어, 뭐 허리를 이렇게 숙일 수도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을 좀 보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제, 지금 <laughs> 제 모습을 이해를 해주시고, 어, 함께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골에서 살다 보면은 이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아, 오늘 어떤 말씀을 나눠야 될까요? 하고 주님께 계속 여쭙고, 어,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는데, 아, 요한계시록 말씀, 그리고, 어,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과 또 연결지어서 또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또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오늘 새벽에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 기도하고 말씀을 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이 선포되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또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큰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 받으시는 이 시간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요한계시록을 제가 쭉 설교를 하다가 이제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게 세 장을 남겨두고 있어요. 이제 언젠가 제가 마무리 설교를 다 하게 될 텐데, 아, 오늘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있는 내용들, 아, 요즘에 제가 너무 우리 가족들과 이 말씀들을 나누면서, 어, 저희 집에서는 지금 이십이 장까지 설교를 제가 다 끝냈어요. 그래서 다 말씀을 다 나눴는데 이 말씀들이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말씀들을 계속 지금 묵상을 또 하고 있고, 아, 특별히 이십일 장, 이십이 장, 또 새 예루살렘, 새하늘과새땅, 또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또 묵상하고 기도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또 이 말씀을 허락해 주셨어요. 주님께서, 어, 마태복음 육 장에 보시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가 있어요. 너무나 잘 아시는 주기도문으로 잘 알려진 말씀이 육 장 구 절부터 나타나 있는데, 아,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 여러분, 예수님은, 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안에서도 계속 주님이, 어, 말씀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이다. 처음부터 처음이고 나중이다.
처음이고 끝이다. 처음이고 마침이다. 이 말씀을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씀을 계속하고 해주고 계시죠. 무슨 얘기입니까? 시작도 그 중간도 끝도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하여 있고 예수님이 시작하셨고 예수님께서 끝을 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가르쳐주신 그 주기도문은 너무너무 중요한 기도이고, 어, 그 기도를 우리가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 매일 그 기도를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도 안에 어마어마한 비밀들을 거기에 다 담고 있기 때문에 처음과 끝까지를 전체를 다 보여주고 있고, 또 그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 땅에 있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원하고 우리가 무엇을 원해야 하고 무엇을 기도해야 하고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지를 그 짧은 주기도문 안에 다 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시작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래서 그 하늘은 어떤 하늘이었냐면, 여러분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 설교를 여러분 다 들으셨다면 아실 거예요. 그 하늘은 어떤 하늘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 네 생물이 있고, 그리고 이십사 장로가 있고, 그렇죠? 그리고 천군 천사들. 정말 그 하늘의 모습을 사도 요한이 다 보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기록으로 남겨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할 때 그 하늘의 세계를 또 하나님이 보여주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늘을 보여주세요. 사도 요한이 보았던 그 하늘을, 그 하늘이 어떤 하늘인지를 하나님이 보여주세요. 그 놀라운 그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그래서 이십사 장로가 네 생물과 함께 천군 천사들이 세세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그 어마어마한 무지개가 둘려있고 그 어마어마한 그 하늘의 모습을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셨는데, 그 하늘에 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무엇, 어떤 기도를 드리냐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십시오. 이 기도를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가면 이제 새하늘과 새 땅과 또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장면을 사도 요한이 봐요. 그리고 또 그 장면을 보고 또 천사를 통해서 어, 그 새 예루살렘이 뭐 규모가 어떤지, 크기가 어떤지, 어떤 모습으로 되어 있고, 문들은 또 어떻게 되어 있고, 또 열두 지파의 문, 문에 열두 지파의 이름이 있고, 얼마나 어마어마한 그, 어, 새 예루살렘인지를 보여주죠. 그래서 이십일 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마치 남편을 위해서 신부가 단장한 것처럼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장면을 보았어요. 그때 삼 절, 내가 들으니, 사도 요한이 듣습니다. 보좌에서 큰 음성이 들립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다고 사 절에 말하냐면, 지금 현재 지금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하고는 너무 정반대 이야기를 하세요. 무슨 말씀하시냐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눈물에, 눈물이 흐르는 그 눈에서 흐르는 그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러니까 다시는 뭐가 없다고 말하냐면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없다. 여러분, 이 일은 언제 일어나는 겁니까? 사망, 애통하는 거, 곡하는 거, 아픈 거, 이건 언제 일어나는 겁니까? 현재 예루살렘에 그 일이 일어나고 있죠. 전쟁으로 지금 사망이 있고 애통함이 있고 곡하, 곡을 하고 해야 되고 아파야 하고, 이런 일이 지금 예루살렘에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어요. 이 전쟁으로. 그런데 새 예루살렘은, 새 예루살렘에는 이런 것이 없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해주고 계신 거예요. 자, 새 예루살렘에서 있을 일들에 대해서 이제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서 말씀을 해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처음에 기도하셨습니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 어떻습니까? 이 세상 가운데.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이스라엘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하는데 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때가 언제냐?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온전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정말 모든 사람이 온전히 하나님만 찬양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것은 언제냐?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면 그때는 그 성 안에는 어떤 사람들이 삽니까? 여러분, 그 성, 그 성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팔 절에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 점술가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이런 사람은 다 불과 유황, 유황으로 타는 못에, 불못에 던져진다. 둘째 사망에 던져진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 사람들 성 밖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십이 장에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이십이 장 십오 절에 개들과 점성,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그 예루살렘 성 밖에 있으리라. 어디에 있는, 있다는 겁니까? 불못에 던져, 던져진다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이 오면, 새 예루살렘이 임하고 그 성에 거하는 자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사람들 외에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는 사람들. 그래서 이십이 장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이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습니다. 죄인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의 이름이, 그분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있을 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를 가르치셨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때가 언제입니까? 그 새 예루살렘이 이 땅 가운데 임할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기 지금 이십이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의 이마에, 그 성 안에 들어, 들어가 있는 사람들의 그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새, 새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거죠. 천군 천사들이 찬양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 모든 사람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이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은 이 새 예루살렘까지를 전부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거예요. 너희가 그 세계를 보고 그 하나님께서 주실 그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을 너희가 기억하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소망하면서 너희가 기도해라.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는 바로 새 예루살렘이 이 땅에 임하기를 원하는 그 기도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정말 헌신하시는 분들, 특별히 헌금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열악한 중에도 헌금을 보내주신 분들이 계시죠. 제가 오늘 아침에 그렇게 기도했어요. 주님, 두 분을 기도를 제가 했는데, 주님, 이 두 분이 오늘 헌금을 보냈네요. 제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새 예루살렘에서 이분들을 제가 반드시 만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새 예루살렘은 천년 왕국이, 왕국을 지나고 완전히 새 하늘과 새 땅을 말하는 거예요. 천년 왕국은 지금 이십 장이죠. 그리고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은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입니다. 끝이에요. 마지막 단계로 말하면 마지막 단계입니다. 하나님, 이 두 분을 제가, 여러분, 저는 거기 꼭 있을 거거든요. 저는 반드시 거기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이 두 분을 반드시 제가 새 예루살렘에서 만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새 예루살렘에서 한 분도 낙오, 낙오되지 않고 저를, 저와 함께 주님을, 주님의 얼굴을 뵙고 우리 이마에 주님의 이름이 기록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 주님이 이 기도를 가르, 주기도문을 가르치시면서 여기까지 다 보신 거예요. 사람들의 이마에 주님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그들은 주님만 찬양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만 높이는 거예요. 그 성에는 그렇지 않은 자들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외 사람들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놀라운 말씀 해 주시죠. 이십일 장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성은 이십삼 절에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온 세계 이방 나라들이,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그 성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 그, 그 새 예루살렘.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의 왕국이 임하시오며 그랬는데 바로 이 왕국을 말하는 거예요. 이 새 예루살렘. 하나님께서 그 성 안에는 성전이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십이 절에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거기는 그 성에는 성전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왕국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나라, 완벽하게 이루어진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완벽하게 완전하게 이루어진 것. 그 다음 기도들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사단이 하늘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탄이 거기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때는 사탄이 어디에 있습니까? 불못에 던져져 있습니다. 둘째 사망에 던져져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함께 그 짐승들, 짐승과 거짓 선지자와 함께 사탄은 둘째 사망 불못에 던져져 있습니다. 그 새 예루살렘. 우리가 이 세상에서 꿈꾸고 소망하는 것이 바로 이 새 예루살렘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마스는 미사라는 뜻이죠. 로마 캐톨릭에서 다 만들어진 겁니다. 제가 이런 것을 뭐 더 말하고 싶지 않고, 정말 주님이 이 마지막 때 원하시는 것, 마지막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 이때 충성스럽게 데이빗 목사가 여러분에게 전해줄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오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온 세상이, 온 세상이 성탄이라는 핑계로 장사꾼들이 장사를 하고, 마치 예수님 당시에 성전에서 돈을 바꾸고 장사를 했던 것처럼 이 세상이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 같은 자들이, 교황이 성탄을 핑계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아집니다. 주님이 오세요. 주님이 곧 오세요. 악한 자들을 예수님의 이름을 팔아먹고 하나님의 이름을 핑계로 배불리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성 밖에 있는 자들입니다. 주님이 곧 오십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로 바로 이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이 땅에 속히 임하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는 그, 그날이 속히 오도록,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속히 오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가 있어요. 온 세상이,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이 새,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거짓 메시지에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공격을 받은 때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지금 사탄과의 전면전이 전면전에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실 준비를 끝내셨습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왕국이 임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는 일을 위해서 주님은 준비가 되셨습니다. 사탄을 무저갱에 집어넣고 사탄을 불못에 던져넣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준비가 예수님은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그런데 이 땅이 준비가 되지 않으면 주님이 오실 수가 없어요. 이 땅의 백성들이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소망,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에 대한 이 절박하고 간절한 소망을 갖지 않는 한 주님이 이 땅에 오실 수가 없습니다. 설교할 수 있는 자리에 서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선포해야 합니다. 주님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 주님의 명령에 순종할 자들, 주님과 함께 순종할 자들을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가 준비되면 주님 오십니다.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나가야 합니다. 이 연말에 이 성탄으로 온 세계가 시끄러운 이때, 장사꾼으로 가득한 이, 이 세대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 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의 말씀을 붙들고 이 연말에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속히 오십시오. 그리고 새 예루살렘 성에 내가, 우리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합니다. 예수님의 주기도문 안에 이 새 예루살렘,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이 가득 있음, 가득 차 있음을 우리가 오늘 배웠습니다. 하나님, 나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나의 생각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고 나의 기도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주님, 예수님의 이 기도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삼 장에 나타난 이 하늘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리고 이 땅에 이 말 새 예루살렘에 내가 그, 그곳에 있길 원하고, 그 새 예루살렘에 그 성벽이 세워지는데 나의 기도가 드려지기 원하고, 그 하나님의 집이 준비되는데 나의 기도와 나의 헌신과 나의 사랑이 하나님께 드려지도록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데 에베소서 이 장에 분명히 말씀하세요. 이 에베소서 이 장 맨 마지막에 하나님의 집이 지어져 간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집을 준비하면 하늘에서도 새 예루살렘이 준비가 됩니다. 하늘과 땅에서 준비가 맞춰지면 그때 주님이 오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복잡하고 시끄러운 이 시기에 정말 이 계시록의 말씀을 붙들고 새 예루살렘에서 꼭 만나도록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방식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성령님을 따라 살게 하시고, 지금 이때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요한계시록 특별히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나의 소원이 아닌, 나의 바람이 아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기도하는 이 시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 주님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합니다. 새 예루살렘에 이 성도들이, 이분들이 꼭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할렐루야.